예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우리 여기가 지역이 경남 함양이죠.
예, 함양입니다.
함양 양파가 우리 국내에서 많이 차지하는 면적이 많죠.
예, 많습니다.
예, 그렇죠. 지금 그 올해 그 지금 뭡니까? 재배 면적이 지금 몇 평 정도 양파가 재배 면적이 됐어요?
한 4,500평.
4,500평. 매년 하는 수준입니까?
예, 예.
예. 지금 여기는 그 우리 뭐 그 암꽃이 올라온 그 숫다마닉 하는 건 거의 많이 안 보인다, 그죠?
예, 없습니다.
예. 이거 봄에 한번 제거했는가요?
아니야.
아, 그럼 이게 그 육묘 때부터 그 황금알농법을 하시는 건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러면 가을에 그 엽면 시비 할 때, 설탕량을 좀 올리면 안 마르면 이게 안 나온다는 거죠.
네. 예. 아, 예.
예. 지금 올해 우리 그 3년 차입니까?
예, 3년 차.
예, 황금알농법 3년 차. 그 지금 현재 마늘이 상당히 우수하게 좋아 보이는데
예.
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진행될 것이고, 지금 저장했던 마늘은 몇 월 달에 팔렸는가요?
지금 한 2월 말인가 그때 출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그건 저 뭐 농협에 수매에 들어가는 거예요?
예, 수매.
아, 그럼 농협에 저 우리가 수매를 했을 때 농협에서 그 우리 대표님 양파를 그 선별 작업해서 출하했다는 거죠.
예. 예.
아, 그때 그 로스율은 어떻겠습니까?
뭐, 부패율이 적다고 그러더라고요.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거의 안 나오죠.
예.
예, 황금알농법의 그 마늘 양파가 돌마늘 돌양파라 하는 이유가 그렇게 단단해져 버리죠.
네.
그래가지고 로스가 안 나죠.
예.
이거 운반할 때 그 운반 그 트럭에 차 실는 분들이 집어 던져도 물이 안 나온다 그러거든요.
예. 야물고 뭐, 무게가 많이 나간다더라고요.
그렇죠. 그럼 우리가 팔 때는 그 차 개근해가 팝니까? 어찌합니까? 톤단.
망으로 그냥, 망으로 그때 작년에는 그렇게 계산했습니다. 망으로 9,000원인가?
아, 그럼 우리가 뭐 무게 많이 돈 더 받은 거 없네.
예, 그런 건 없습니다.
아, 이 지역에 그런 그것 때문에 수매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평균 뭐 개근이나 이런 방법을 하면 더 좋을 건데 그게 저 적용이 안 된다, 그죠?
예, 수매하는 방법이 그래요. 예, 예,
그럼 망 아구 아구 이어가지고 하면 우리가 키로가 더 나가는데,
예, 맞습니다. 그런데, <laughs> 그리 안 하니까 뭐, 망으로, 키로로, 그냥 망으로 하니까 20kg 더 나가도 그냥 그리 나가는 거죠.
예, 한 망을 쳐버리고, 예, 이쪽에 다른 일반 재배 농가들이 로스율이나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겠죠.
예, 예,
예. 그래도 그때 출하에도 뭐 로스가 안 났다니까 우리 황금알농법 돌양파의 <laughs> 그 위력을 발휘한 것 같고, 지금 그 우리 대표님 농장에 이 시량을 보면 지금 수분 24%에 이시 0.26, 온도 24도, 지금 현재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양파 잎이 약간 연하다는 거죠.
예, 연하네.
그렇죠. 연해진 원인이 잎이 두터워 가지고 토양 속에 있는 비분을 다 먹어버렸어요. 그렇죠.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이 시가 낮은데 오늘 5월 7일이죠.
예.
5월 7일에 이 시가 이래 낮은데 이게 이제 우리 헛골이죠. 헛골에 여기서 이 시를 한번 찾아보면 이건 아마 바뀔 건데 0.6, 0.58. 헛골에는 이 시가 지금 뿌리가 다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시가 좀 높아요. 뿌리가 지금 다 차지 않았다는 거죠. 0.60. 헛골에는 비료가 있으나 정작 이게 양파가 먹어야 될 우리 그 이랑 두둑에는 지금 비료가 낮아요.
예.
오늘이 그 목요일, 내일
예, 금요일 맞습니다.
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 비 온다 그랬죠, 전국적으로.
예,
그게 9일날 비 온다 그런 걸 대비해 가지고 지금 이 정도라면 우리가 수확 시기가 6월
19일에 20.
20일로 보면 약 그 뭐 한 50일 정도, 4, 50일 남았죠.
예, 예.
그러면 50일 정도로 보는 것 같으면 10일, 10일 보면 40일. 그러면 지금 정도라면 지금 이 시기가 그 정도면 양파 지금 현재로서는 요거는 약간 연한 끼를 띠고 있으니까 요소를 100평당 한 포 정도.
예.
근데 요 위에 필지 있지 않습니까?
예.
요건 진하잖아요.
예.
요거는 NK를 100평 하나 정도 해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다르잖아요.
예.
요거하고 이 밭하고는 색깔이 달라요. 연하고. 그래서 이 지금 두 밭 정도는 그렇게 해줘야만이 바로 잡아지겠다는 거죠. 근데 지금 그 타 농가보다도 우리가 월등히 좋죠.
예, 색깔하고 그런 면이 좋습니다.
예, 질병도 없고. 꽃대 발생률은 어떻습니까? 우리하고 일반 농가들하고.
적습니다. 뭐, 그냥 평균적으로 적은 편이네요.
그렇지. 그 가을에 그 엽면 시비할 때 서리가 올 때는 물 500에 설탕 2kg, 얼음이 올 때는 설탕 3kg 이상을 써버리면 그 꽃대가 잎이 안 마르기 때문에 현저하게 줄어들죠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래 하시고 요 큰 놈 하나 한번 빼보시겠습니까?
아,
이거 왜 그렇습니까?
이제 땅이 너무 야무면서
안 빠져요. 예, 땅이 요번에 비 오면 이제 이게 알이 찰 거잖아요.
예, 이게 차지.
예, 그래서 지금 이게 종방향으로 크고 횡이 커야 되는데 이 씨가 낮으면 이 횡이 안 자라요. 이 횡이 못 큰다는 거죠. 지금 횡이. 근데 지금 요 잎이 하엽이 말라 올라가면 횡이 안 큽니다, 이거. 그래서 지금 이 씨를 더 높여야 된다는 거죠.
예, 알겠습니다.
그렇죠.
예.
지금 아직까지는 뭐 다른 면에는 좀 불편한 게 없잖아요.
예, 없습니다.
예, 그런데 지금 이 구 잡힌 그 크기는 상당히 크게 잡혔죠.
예.
근데 이 씨가 부족해지면 얘가 옆으로 횡으로 안 커요. 마늘도 역시 마찬가지. 마늘도 지금 현재 이 씨가 낮은 것들은 이 횡을 안 큽니다. 양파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횡이 마지막에 크려면 이 시량을 물고 있어요. 이렇게 옆으로 자라려면. 그럼 지금 종방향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횡이 많이 커도 괜찮겠죠, 이거는.
예, 그렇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지금 초기 엽면시비나 우리가 관리한 게 상당히 잘한 거죠. 지금 현재 남아있는 잔량의 이 시량 비료가 적어서 그런 거지 지금 양파 모양이라든지 종방향 길이는 아주 잘 잡혔던 거죠.
예, 그렇네요. 예, 그렇죠.
예, 절간은 어떻습니까?
괜찮은 편, 좋은 편이죠.
절간도 괜찮죠? 예, 잎길이라든지 뭐 양파의 지금 현재 몸매는 뭐 딸릴 때 하나도 없죠.
예.
지금부터는 이제 꽃대 올라 추대 저기 뭡니까? 앙꽃 꽃대가 올라와서 이 시기부터는 칼라를 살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비료량은 그 정도로 한번 올려주는 게 이걸 뭐 100평당 뭐 200평에 한 포씩 두 번은 나누지 말고 한 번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100평에 한 포가 0.82씩 올라가요. 그래도 1점대 밖에 안 가거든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게 더 제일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우리 황금알 농법으로 해가지고 올해도 이게 또 대풍이 돼서 그 뭡니까 수매를 하더라도 생산량이 최대한 되고 품질이 향상되기를 또 우리 황금알 농법 회원으로서도 저 황금알 농법 대표로서도 많이 이게 농사에 성공이 되고 대풍이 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